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아멘. 사랑하는 주님, 하루하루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새 일, 주님의 위대한 일을 이루어 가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눈이 어두워서 주님의 일을 놓치지 아니하도록 날마다 성령 안에 마음의 눈을, 영적인 눈을 밝혀주시고 우리의 귀가 어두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놓쳐버리는 누를 범하지 않도록 영적인 귀가 열릴 수 있도록 성령께서 속삭여 주시옵소서. 주일 아침을 허락하심 앞에 감사하며 또 예배 드리기 전 이렇게 말씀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의 심령을 어루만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바 그것을 깨닫는 기쁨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월 삼십일 또 주일 아침입니다. 잠시 후에 또 말씀으로, 아, 예배로, 주일 예배로 여러분을 또 만나겠지만 이렇게 하루를 시작하면서 또 주일 아침 잠언 말씀을 대하는데요. 이 시간이 또 우리에게 유익하고 하나님이 들려주시는 그 영혼의 음성이 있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날씨가 온도가 굉장히 많이 지금 내려가 있는데 아, 여러분들 건강에 유의하시고 또 오늘 어, 교회 오시는 길이 어렵지 않도록 잘 준비하셔서 이렇게 서둘러서 오면 아, 이렇게 급하게 움직이면 이렇게 사고가 생길 수 있으니까 조금 여유 있게 아침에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또 김민 목사님께서 또 마지막 설교를 하시는 날이니까 오셔서 같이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잠언 삼십 장 말씀이죠. 삼십 장 말씀 이 시간 조금 길긴 한데요. 아, 같이 묵상하고 잠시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삼십 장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잠언 삼십 장. 이 말씀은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니 그가 이디엘 곧 이디엘과 우갈에게 이른 것이니라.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니라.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너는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너는 종을 그의 상전에게 비방하지 말라. 그가 너를 저주하겠고 너는 죄책을 당할까 두려우니라. 아비를 저주하며 어미를 축복하지 아니하는 무리가 있느니라.
스스로 깨끗한 자로 여기면서도 자기의 더러운 것을 씻지 아니하는 무리가 있느니라. 눈이 심히 높으며 눈꺼풀이 높이 들린 무리가 있느니라. 앞니는 장검 같고 어금니는 군도 같아서 가난한 자를 땅에서 삼키며 궁핍한 자를 사람 중에서 삼키는 무리가 있느니라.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어 다오 다오 하느니라. 족한 줄을 알지 못하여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스올과 아이 베지 못하는 태와 물로 채울 수 없는 땅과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불이니라. 아비를 조롱하며 엄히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내가 심히 기이히 여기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공중에 날아다니는 독수리의 자취와 반석위로 기어다니는 뱀의 자취와 바다로 지나다니는 배의 자취와 남자가 여자와 함께한 자취며 음녀의 자취도 그러하니라. 그가 먹고 그의 입을 씻음같이 말하기를 내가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다 하느니라. 세상을 진동시키며 세상이 견딜 수 없게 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종이 임금된 것과 미련한 자가 음식으로 배부른 것과 미움받는 여자가 시집간 것과 여종이 주모를 이은 것이니라. 땅에 작고도 가장 지혜로운 것 넷이 있나니 곧 힘이 없는 종류로되 먹을 것을 여름에 준비하는 개미와 약한 종류로되 집을 바위 사이에 짓는 사반과 임금이 없으되 닷대를 지어 나아가는 메뚜기와 손에 잡힐 만하여도 왕국에 있는 도마뱀이니라. 잘 걸으며 위풍 있게 다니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짐승 중에 가장 강하여 아무 짐승 앞에서도 물러가지 아니하는 사자와 사냥개와 숫염소와 및 당할 수 없는 왕이니라. 만일 네가 미련하여 스스로 높은 채 하였거나 혹 악한 일을 도모하였거든 네 손으로 입을 막으라. 대저 젖을 저으면 엉긴 젖이 되고 코를 비틀면 피가 나는 것 같이 노를 격동하면 다툼이 남이니라.
아멘. 아, 한 구절 한 구절 말씀 잘 아, 이렇게 묵상하셨죠. 아, 오늘 삼십 장, 잠언 삼십 장은 솔로몬의 잠언이 아닙니다. 아굴의 잠언이라고 불러지고, 이 아굴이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그 신원이 파악이 안 되는 사람입니다. 이름 등장하고 뭐 아버지의 이름 정도 이렇게 또 어디의 사람인지 아, 이 정도와 등장하는데 뭐 여러 가지 학자들의 설이 있지만 사실 그 이름만 등장하는 신원 미상의 사람으로 아, 보시면 되겠고, 우리가 내일 월요일 날 보게 될 삼십일 장은 또 르무엘이라는 왕의 신분을 가진 사람의 잠언으로, 잠언이 이십구 장까지 솔로몬의 잠언으로 이렇게 넘어오다가 아, 삼십 장에서 신원 미상의 이름을 가진 평범한 한 아굴이라는 사람을 등장시키고, 그 다음에 삼십일 장의 마지막에는 르무엘이라는 솔로몬 왕이 아닌 다른 왕에 대해서 다른 왕의 잠언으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뭐 어떤 것, 어떤 쪽으로 우리가 이걸 좀 보면 되냐면, 솔로몬이라는 특정한 왕에게 하나님이 주신 지혜의 말씀이 잠언임과 동시에 또 이십구 장, 아, 삼십 장, 삼십일 장을 통해서 아주 평범한 아굴이라는 한 평범한 사람과 또 세상의 왕이라고 불리는 르무엘이라는 그 왕, 그러니까 평범한 사람으로부터 왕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이 지혜의 말씀을 주시고, 어, 또, 어, 그런 모든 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하다는 것을, 지혜의 말씀이 필요하다는 것을 시사하는 바로 이 르무엘이라는 사람과, 어, 그 르무엘이라는 왕과 이 아굴의 잠언이 등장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보면서, 우리도 역시 솔로몬 같지는 않지만 아굴처럼 또는 또 세상의 어떤 지위를 따라 살아가는 어떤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역시 필요하고 우리가 써내려가야 할 아, 잠언이 있다는 겁니다. 일월까지 해서 우리가 잠언을 마치게 되어지는데, 아, 이월 달부터 이제 뭐 신약의 다른 말씀을 물론 읽어가겠지만 내 개인의 지혜서가 필요해요. 아, 이렇게 한 구절 한 구절 내 삶으로 써내려갈 지혜서가 필요하고, 아, 그 지혜는 세상으로부터나 많은 책으로부터나 경험으로부터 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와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 속에서 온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어떤 사안을 두고 기도하고 어떤 문제를 두고 기도하고 삶의 방향을 두고 항상 기도하면서 주님의 지혜를 구하는 잠언을 써내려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이 아굴의 잠언과 르무엘의 잠언을 보면서 아, 나도 잠언의 한 편을 써내려가야 할 사람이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하나님의 지혜와 은혜를, 명철을 구하시는 여러분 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아굴이라는 사람은 자신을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이렇게 표현할 만큼 이 절에 자신을 굉장히 겸손하게 낮추었던 사람이고, 오 절 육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라. 육 절에는 너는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하면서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전하게 믿었던 그런 모습이 잠언에 등장합니다. 참 본받을 모습이죠. 오늘 제가 어, 제목으로 정한 것은 거절할 수 없는 두 가지 간구라는 제목을 정했는데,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순전했던, 진실했던 믿음을 가졌던 이 아굴이라는 사람이 구했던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아굴의 기도를 절대 거절할 수 없었겠다. 본인 스스로도 어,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하고 간구했던 이 두 가지가 하나님이 거절할 수 없는 그런 기도였어요. 그래서 제가 거절할 수 없는 두 가지 간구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좀 나누는데, 우리도 이 아굴의 기도를 본받아서 하나님이 거절할 수 없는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과 친밀한 깊은 교제의 관계를 누리면 좋겠다 싶어서 주일 말씀으로 좀 정해보았는데요. 어, 말씀이 칠, 팔, 구 절 이렇게 같이 한번 보시면 잠, 어, 아굴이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옵소서, 마시옵소서 하면서 팔 절에 그 내용이 나오는데요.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가난하게도 마시옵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그 두 가지가 뭐냐면, 첫 번째는 나는 거짓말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해주십시오. 진실하게 해주십시오. 진리를 말하는 자가, 정직을 말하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이게 한 것이 첫 번째 기도였습니다. 놀랍죠. 음, 그가 하나님 앞에 주님 이것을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하고 말한 첫 번째 기도가 어, 거짓말하지 않, 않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 기도는 가난하게나 부하게나 하지 마옵시고 필요한 양식으로 어, 나를 먹이시옵소서라고 지금 어, 이 아굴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구 절에 나오죠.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저는 이 아굴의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한 기도였지 않을까. 그래서 하나님이 아굴이 구한 두 가지를 절대 거절할 수 없었겠고 그의 평생에 이 기도 제목을 살아생전에 반드시 이루셨겠구나 하는 확신이 있어요. 왜냐하면 첫 번째, 헛된 것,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라고 한 이 기도는 거짓의 아비가 누굽니까? 거짓의 아비는 사탄이잖아요. 그러니까 사탄 편이 아닌 진리의 편, 하나님 편에 서게 해달라는 기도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 편에 서기를 원하세요. 우리의 곁에서 하나님의 그 의로운 손과 팔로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하는 게 하나님 마음이에요. 그런데 항상 인간, 죄를 범한 인간은 그 하나님을 떠나는 것에 관심이 있고 그 하나님을 떠나는 일을 부추기는 자가 누굽니까? 사탄이에요. 그리고 그 사탄은 끊임없이 거짓말로 찾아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짓의 아비예요. 인간이 죄를 범한 첫 번째 순간에도 보면요, 사탄이 말씀을 교묘하게 뒤집어서 내가 정녕 죽지 아니하리라, 그것을 먹, 먹는 날에는 하나님같이 되리라 하면서 거짓말을 하면서 찾아와서 그 거짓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분리해 버리는 거예요. 사람과 하나님 사이를 분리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게 만든 게 사탄의 전략이었단 말이에요. 이것을 너무나 명확하게 간파했던 아, 이 아굴이라는 사람은 그 사탄의 아비가 노략질하는 그 거짓 편에 절대 서지 말고 진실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을 채워서 하나님 곁에 진리의 편에 서게 해달라는 이 기도를 끊임없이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정말 해야 할 기도고 어, 간구해야 될, 간절히 구해야 될 그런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 편에 서게 해주십시오. 진리 편에 서게 해주십시오. 진리 편에 서기 위해서는 달콤한 거짓말들을 우리를 조금 편안하게 해주고 유혹, 우리를 어, 그 어떤 어, 방패막이 삼아 방패처럼 우리를 보호해 줄 것 같은 그런 알량한 거짓말들, 그 거짓들, 우리를 잠시나마 아, 안정감 있게 해주는, 보호해 주는 듯한 그런 거짓말들, 그런 거짓들을 우리에게서 철저하게 버리고 조금 불편해도, 조금 내가 손해본다 여겨져도, 조금 아, 내가 유익이 덜할지라도 진리편에 설 때 그것이 진짜 우리의 방패가 되고 우리의 보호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아굴의 기도, 내가 하나님 편에 서게 해주십시오 라는 기도가, 진리 편에 서게 해주십시오 라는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한 기도죠. 링컨이 그랬다고 그러잖아요.
그 보좌관이 하나님이 우리 편에 서 계실 겁니다. 우리와 함께 해주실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어, 이렇게 링컨을 격려했을 때, 남북전쟁 당시 때 아, 링컨 대통령이 그랬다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은 늘 우리 편에 계신데 우리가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지 않을까 두렵습니다. 얼마나 겸손하고 정직하기를 원하는 기도입니까? 어, 이런 기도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는 거죠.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로 하여금 거짓을 선택하게 만들고 껍데기로 포장하게 만들고 끊임없이 하나님 편에서 우리를 떼어놓으려고 하는 그런 거짓된 것으로 우리를 찾아옵니다. 그것을 과감하게 끌어내고 거짓이 아닌 헛된 것이 아닌 그 거짓과 헛된 것을 내게서 멀리하여 진리편, 하나님의 말씀이신 진리편 하나님 편에 서게 해주십시오. 이게 이 아굴의 첫 번째 기도였습니다. 하나님 너무 기쁘시게 받고 들으셔서 그로 하여금 진리와 함께 기뻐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을 거라는 확신이 있고요. 두 번째 기도는 잘 보십시오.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예, 제가 두 번째 팔 절 후반부에 보시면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약식이 아니고 양식입니다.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우리에게 뭔가 채워, 채워달라는 기도인데 이 음식, 필요한 양식을 먹게 해달라는 기도지 않습니까? 그런데 뒤에 보면 왜 그런지에 대한 이유가 나옵니다. 배가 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며 너무 가난해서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다. 이 기도는 자세히 들으면 나에게 뭔가 필요한 것으로 채워주십시오라는 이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기도처럼 보이지만 더 근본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필요한 것이 많죠. 그래서 그 필요한 것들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여러분, 필요한 것들 우리가 간구할 때 하나님이 채워주세요. 그런데 우리의 영혼을 이렇게 영적인 눈을 통해서 자세히 들여다보면 음식이 필요한 것 같고 돈이 필요한 것 같고 어, 꿈이 필요한 것 같고 위로가 필요한 것 같고 격려가 필요한 것 같고 어떤 것들 부족함, 결핍들이 채워져야 할 것 같지만 사실 우리는 하나님으로 채워져야 진짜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지난주에 제가 설교했듯이 대체 불가한 자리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인간의 마음 안에는 대체할 수 없는, 무엇으로도 대신할 수 없는 공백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 공백은 하나님으로 채워져야 할 자리라는 것을 이 아굴이라는 사람이 너무나 분명하게 알았기 때문에 필요를 채우는 그 양식에 대한 기도를 할 때 그 양식에 대해 포커스가 사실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무 풍족해서 하나님을 놓치지 않도록 하나님 적당하게 채워주십시오. 혹 내가 너무 가난해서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도둑질해서 하나님을 욕되게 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고 내게서 하나님이 멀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양식들을 채워주십시오 하며, 실제로는 이 기도는 음식이나 양식을 구한 기도이기보다는 하나님의 임재와 얼굴을 구한 기도예요. 이 기도는 하나님이 절대 거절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것을 너무 기뻐하시거든요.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 동안 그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먹잖아요. 많은 사람들은 그 만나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린 배를 채우는 음식으로 채우시는 하나님, 공급하시는 하나님으로 이해를 하는데 일차적으로 그게 맞습니다만은 더 깊이 있는 영적인 의미로 살펴보면 만나는 매일매일 딱 필요한 만큼 주어졌어요. 많이 거두면 창고에 저장하면 그걸 그게 썩게 만들었어요. 안식일 날만 조금 더 구, 어, 하루 분량치를 더 채울 수 있도록 하나님은 철저하게 만나를 설계해서 그들에게 주십니다. 뭐 미리 많이 주셔서 한꺼번에 삼십 일치 분량을 다 저장해 두고 보면 얼마나 든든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것으로 너의 만족이나 든든함이나 안정감으로 삼지 말고 매일매일 나를 찾아와야, 매일매일 나와 관계를 맺고 매일매일 하나님 앞으로 나와야 진짜 안정감을 누리며 만족함을 누릴 수 있는 존재이다라는 것을 가르치기 위한 하나님의 교훈 방식이 만나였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에는 왜 이렇게 매일매일 만나를 먹도록 아침이 되면 꼭 그 들판에 나가서 만나를 확인해야 되는 불편함을 나에게 주셨을까? 그런데 그 불편함은 사십 년이 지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마 알았을 거예요. 그 불편함은 그저 하나님이 우리를 불편하게 만들고 하루하루 그냥 먹이시는 정도로 이해를 하나님이 가르쳐주기 위해서 그런 만나를 설계하신 것이 아니라, 만나를 제공하신 것이 아니라 어느 시점에 그들이 깨달았을까요? 아, 나는 매일매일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이 내 삶에 필요를 채우시고 이끌어 가셔야 내가 진짜 안정감을 누리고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이구나 하는 걸 가르치기 위한 하나님의 교훈 방식이었다는 것을 아, 시간이 지나면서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굴은 그것을 안 거예요. 그래서 필요한 양식을 구한 겁니다. 그 필요한 양식, 오늘 나에게 주어져야 할 그 양식, 그것 때문에 내가 또 내일 하나님을 찾게 되고 그 다음 날도 하나님을 찾게 되고 하면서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원했던 거죠.
그 기도 하나님이 반드시 들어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아침마다 새벽에 또 말씀을 이렇게 대하고 새벽 기도를 하는 이유도요, 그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그런 우리의 간구, 간구의 한 측면인 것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아굴의 두 가지 기도는 하나님이 거절할 수 없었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 우리도 여러 가지 기도 제목 다 접어두고 이 두 가지만 기도해라 이런 말씀은 아닙니다. 필요한 거 있으면 하나님 앞에 찾고 간구하고 어떤 기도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돼요. 그런데 그 기도의 핵심 안에 있어야 될 것, 주님 내가 늘 주님 편에, 사탄 편이 아니라 달콤한 유혹이 있는 그런 거짓이 난무하는 쪽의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 진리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진리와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라는 기도와, 하나님 내가 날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갖게 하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기도, 그 두 가지가 항상 우리 안에 자리 잡는 기도가 되게, 그래서 절대 하나님이 거절할 수 없는 그 기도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영혼이 풍성함을 얻고, 내 영혼이 잘 되면요 범사에 어, 질서가 잡히고 또 우리의 그 범사에 여러 가지 필요와 어, 공급들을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공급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영혼이 잘됨이 우선입니다. 내가 범사에 잘 되는 것처럼 영혼이 잘 되라, 이렇게 어, 요한 일 서에는, 요한 삼 서에는 말씀하지 않습니다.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내가 범사에 잘 되기를 간구한다. 그러면서 우리의 영혼의 잘됨을 위해서 먼저 간구하는 것을 어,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영혼이 잘 되어야 내 영에 참된 만족과 기쁨이 있어야 우리의 범사에 질서가 생기고 범사에 어, 그 만족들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굴이 구한 이 두 가지 기도가 여러분의 기도가 되게 하셔서 영혼의 만족함을 누리시고 진리 편에서, 진리 편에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임재와 얼굴을 구하고 그것이 우리에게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영혼의 만족을 누리시는 그런 날 되시기를 원하고, 오늘 우리가 드릴 예배 가운데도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과 감격 속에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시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고 우리 또 주일 출발할게요. 잠시 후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거짓된 세상의 영광과 부귀보다 진실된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그 얼굴을 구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그 기쁨과 감격을 아는 신앙생활 되게 하소서. 아멘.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이 하루를 시작하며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 주님 만나주시고 그들이 진리와 함께 참된 것을 발견하고 기뻐하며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자리에서 영혼의 만족을 누릴 수 있도록 오늘도 예배 가운데 만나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